신뢰성이 괜찮은 Baseus 3풀 코일로 되어 있는 무선 충전기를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. 전선은 밑으로 가리고 딱 이 정도 높이가 되면 되는데, 지금 보시겠지만 이게 재떨이거든요. 여기까지가 딱 저 핸드폰 충전기까지의 높이인데, 이 밑에 고정해 주는 것만 있으면 얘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프리뷰. 차비튜브.
안녕하세요. 차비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지금 알리에서 주문한 상품이 도착을 해서 과연 이게 될지, 예전부터 제가 장기 프로젝트로 잡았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. W213 메르세데스 벤츠 2018, 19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18년도 버전 후반, 그러니까 W213 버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선 충전기가 없어요. 그래서 무선 충전기를 제가 꼭 뭐 여러 가지 알리에서도 판매되고 있고, 제가 동영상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벤츠 인테리어 실내 액세서리 추천에도 말씀을 한번 드렸지만, 제가 한번 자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가 꽤 좋아하는 업체, 중국의 그래도 좀 신뢰성 있는 베이소스라는 곳에서 무선 충전기, 이게 3풀, 그러니까 코일이 3개가 감겨져 있어서 제 아이폰, 안드로이드 사이즈에 관계없이 충전이 잘 되는 버전으로 하나 신뢰성 있는 걸 하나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시거잭을 이렇게 USB로 변환해주는 차량용 USB 젠더가 되겠죠. 이거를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. 이거는 뭐 기어 정품이라는데 아무렇게나 용량을 맞춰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는 10W 출력에 인풋이 5V 2A짜리인데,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출력이 5V 2.21A짜리거든요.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상품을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. 언박싱부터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알리에서 약 22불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박스 내용물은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뒷면에 사실은 이거를 기대를 했었어요. 얘를 하나 빼면 나오는데 세울 수 있는 이렇게 클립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얘가 차량에 바로 고정이 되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얘는 아까 차에 가서 재떨이를 뜯어온 거고요. 보시듯이 높이가 일단은 맞지가 않습니다. 정확히 얘기 드리자 그러면 이 높이까지 오는 게 딱 맞을 것 같아요. 옆으로 한번 더 볼까요? 높이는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. 얘만 맞는다 그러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차에 가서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을 하다가 지금 재떨이를 뚜껑을 떼내고 사용을 할까라는 고민도 했었지만, 이 핀 빼내는 게 굉장히 어렵고 이거를 뜯는다 해도 정확히 맞는다는 보장이 없어서 일단 얘는 보류를 했고요. 지금 이거는 제가 카메라 박스 경우인데 얘가 정확히 높이가 딱 맞아요. 얘가 이 높이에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아서 일단 종이고 소음 같은 것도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래서 다양하게 갖고 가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얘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실 것 같으니까 뭐 2구짜리나 1구짜리 편한 거 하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자, 그럼 분리 순서부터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스위치 버튼이 있는데 얘를 빼내시면 이렇게 컵홀더가 분리가 되고요. 쉽게 이렇게 재터리가 탈착이 됩니다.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USB를 먼저 꽂아 놓을게요. USB 뭐 방향은 관계없는데 이쪽 방향이 좋을 것 같아서 얘를 꽂아 놓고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옵션들을 한번 빼볼게요. 얘가 정확히 딱 들어가긴 하는데 어디쯤에 걸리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살짝 뜨는 느낌도 조금 있네요. 전선 처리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조금 불편합니다. 충전이 되기는 하는데 안쪽이 지금 끼고 있어요. 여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박스는 일단 제외를 한번 시켜보고요. 안쪽이 약간 살짝 낮아져야 될 것 같아요. 각도 기울기가 이렇게 전선이 물려 들어가고 얘도 살짝 이런 기울기 정도가 돼줘야 충전이 편할 것 같거든요. 이 정도 높이 전면만 조금 버텨주는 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이 정도 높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뭐 이렇게 써도 무방할 거는 같긴 한데 살짝 조금 아쉬워서 전원 케이블이 밑에 들어가면 사실 잡소리라든지 이런 건 안 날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놓고 써도 무방할 것 같은데 조금 더 할 수 있는지 조금 더 볼게요. 어떠세요? 얘를 지금 저는 밑에를 전기 테이블을 고정을 하고 이렇게 각도를 기울여서 쓸까? 이게 딱 재떨이 높이랑 딱 맞긴 한데 이 부분이 굉장히 눈에 거슬립니다. 그래서 이것보다는 아까 버전, 현실적으로는 지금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여기를 뭔가 지금 저 안쪽에서 케이블이 저렇게 휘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케이블이 많이 휘어졌거든요. 부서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스럽긴 합니다. 근데 현재 충전은 안정적으로 되고 있어요. 이 밑에 뭐 3D 프린터라든지 전면에 받쳐줄 수 있는 4cm짜리 우레탄 폼이나 이런 게 하나 있으면 그 뒤쪽은 어느 정도 받쳐지고 있으니까 4cm짜리 턱만 하나 내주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사실은 이 앞에, 여기 앞에 살짝 보이는 턱이 있어서 여기 걸려서 눌러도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렇게 뭐 주행 중에 따다닥 되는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만큼 높여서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대안으로 집에 쓰고 있는 이런 전자제품의 스폰지를 뜯었습니다. 높이는 정확히 아까 보셨던 울란지 박스하고 폭을 맞췄고요. 재떨이 폭 정도 되니까 이걸로 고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 잡소리는 안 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최종 마무리를 해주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. 아까 재단에서 갖고 온 거고요. 이 밑에 얘를 하나 대주면 확실히 소음이나 이런 게 안 나겠죠? 정확히 재단에 온 거고요. 케이블 일단 뒤에서 받쳐주면서 앞은 이 우레탄 폼 같은 게 스티로폼이 받쳐주니까 뭐 검정이면 더 좋았을 텐데 검정이 없어서 일단은 잡소리는 전혀 안 나는 것 같아요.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. 충전이 되고요. 이게 3중 코일이라 뭐 이렇게 삐딱하게 있어도 되고, 맥스 같은 경우 제 와이프는 맥스를 쓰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치우쳐줘도 충전이 잘 되니까요. 이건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잡소리도 안 나고요. 괜찮은 것 같네요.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여기 우레탄 폼 같은 경우를 뒤쪽에도 조금 더 잘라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쓰도록 할게요. 약간 뭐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뭐 기존에 없던 무선 충전기를 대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의 꿀팁이나 이런 뭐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이상 허접 DIY 튜닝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총 비용은 20불? 21불 정도에 지금 판매되고 있고, 이런 거 USB 충전 잭 같은 경우는 뭐 3, 4천원 정도면 시중에서 충분히 구하실 수도 있고, 당근마켓에도 이런 게 많이 올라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차비유튜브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.